분할 매수요? <clears throat> 저는 분할 매수 안 하는데. 분할 매수가 <laughs> 제 경험으로 보면, 음, 물론 이분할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떤 경우냐면 딱 한, 딱 한 가지만 스윙 경우, 이런 경우만 딱 그렇게 해요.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타점에서 들어갔어. 그쵸? 예. 타점에서 들어갔는데 이렇게 빼죠. 빼는데 이게 이제 여러분이 이제 이거는 수급 분석을 알아야 되는데 떨어뜨리면서 계속 매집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매집하고 다시 올릴 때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이 이렇게 되고 눌러주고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근데 이게 잘못하면 물타기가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게 아니고 오히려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여기서 매집이 확인되고 다시 내가 들어갔던 가격 비슷하게 들어갈 때 오히려 이건 불타기 비슷한 거죠. 이럴 때는 들어가요. 이럴 때는 한 번 더 들어가요. 아주 예, 확신이 드는 경우 또 이건 모든 게 이제 만족해야 되는. 근데 웬만하면 저는 물타기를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할 매수라고 하지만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분할 매수가 아니라 물타기죠. 물타기잖아, 여러분들 하는 거. 어? 누가 모를 줄 알아? <laughs> 대부분 분할 매수라고 하는데 분할 매수는 분할 매수 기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기법이. 음. 분할 매수 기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난 처음부터 이거를 삼분할로 들어가겠다. 근데 벌써 그렇게 되면 회전율이 느려지잖아요. 저는 회전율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특히 여러분들 만약에 전업 투자자면 회전율을 높이지 않으면 절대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제가 친한 동생이 주식 잘해요. 뭐 일 년에 삼천에서 오천 정도는 벌어요. 그 정도면 잘하는 거죠. 근데 보면은 가끔가다 이렇게 연락해 보면 뭐 하냐 그러면은 어, 형 나 지금 알바 중이야. 뭐 배달? 어, 요즘 배달이 제일 나아. 또 물렸구나. <laughs> 물려 있을 때는 배달 알바해 걔는. 그래갖고 전업하기 힘들어요. 주식으로만 먹고 살려면 회전율을 높여야 되고 절대로 분할 매수로는 회전율을 높일 수가 없어요. 차라리 자르는 게 나아. 자르고 다른 종목들은. 그래서 정말 음? 일주일에 몇백이라도 벌어야지, 일주일에 이삼백이라도 벌어야지 생활이 되잖아요. 그쵸? 안 그러면 안 된다니까. 그래서 저는 저도 처음엔 했죠. 분할 매수 기법 뭐 뭐든 뭔들 안 했겠어요. 주식한 지 삼십 년 됐는데. 아니 하락 매집하는 게 확인되면 내비두기도 해요. 무조건 자르는 건 아니고. 다시 올라갈 것 같은 경우. 한 가지 예를 들면 이렌시스 같은 경우. 여기가 타점이긴 하지만 만약에 여기서 물렸다. 그러면 이건 기다리는 거지. 왜냐하면 이거 떨어질 때 보면 이 두, 외국인 이게 수급이거든요. 이 보이잖아, 뻔히 사고 있는 게. 그렇죠? 이럴 땐 기다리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파는 거죠. 이럴 땐 기다리죠, 당연히. 내가 여기서 어? 예를 들어서 물렸다. 그래서 뭐 한 지금 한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다. 그래도 기다리죠. 왜냐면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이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떨어질 때마다 사고 있잖아요. 다시 올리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기다리는 경우, 그러니까 무조건 다 손절하는 게 아니고 기다리는 거죠. 그리고 이럴 때는 불타기를 해야 되는 거죠. <laughs> 오히려 여기 내 타점 위쪽으로 올라가면 물타기는 하지 마세요. 사지도 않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저는 뭐 한 이 주 기다리다 수익인 경우에는 그냥 자르고 다른 종목 들어가는 게 나으니까. 더존비즈온. 더존비즈온은 중장기 종목이에요. 자, 이거 한번 월봉으로 볼게요. 더존비즈온은 실적이 굉장히 좋았던 종목이고 지금 바닥에 있잖아요. 바닥 떨어져 가지고. 더존비즈온은 중장기 종목이고 이거는 제가 요 자리에서 한번 드렸죠. 예. 짧게 봐야 되는 거예요. 짧게 봐야 되는 수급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급주인지 세력주인지 판단을 하셔서 들어가야지, 수급주는 중장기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 이거는, 예, 이거는 들고 가세요. 더존비즈온은 제가 좋아하는 종목이에요. 이런 거는 뭐 그냥 뭐 이 코로나 때 안 좋았죠. 코로나 때. 왜냐면 코로나 때 회사들이 별로 안 좋고 뭐. 근데 이건 경기가 살아나면 무조건 올라가요. 이런 종목은. 왜냐? 이거 우리나라 일 위 기업이잖아. 다른 데가 따라올 수가 없어. 더존, 더존비즈온 같은 경우는 세계 회무 우리나라, 응? 세, 세무회계, 세계 회무래. <laughs> 세무회계 우리나라 대장주잖아요. 이거는 뭐 지금 가격에서는 들고 있으면 무조건 수익 나는 종목이에요. 아, 흥구석 다시 올리네. 역시 아까 드릴까 하다가 말았는데 딱 여기 지지 나오죠. 구천 원 빵빵 올리죠. 한국석유도 그렇고 두 종목 다 보시라고 말씀드리려다가 에이, 근데 올라가 버렸네. 줄 딱 거놨잖아요. 제가 구천 원. 얘 구천 원 지지 나오면 다시 올라가는 거죠. 그럼 눌림목은 항상 말씀드리죠. 더블유 투 전략으로 가라고. 여기가 더블유 원 타점이고 더블유 투잖아요. 그리고 요런 거는 두 시에 데이트, 두 시에 갑자기 돈 들어오는 요런 기법들도 다 제가 알려드리죠. 다음 달부터 시작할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지 나갈 거예요. 다음 주에. 평생 회원반 분들이나 뭐 강의 한번 들으셨던 분들은 또 들으셔도 돼요. 단타 강의는. 네, 한 번 더 들어보겠다 하신 분들은 사 개월 코스고 이런 기법들을 다 알려드리니까. <clears throat> 특히 이건 신고가 눌림목이라서 더블유 투로 가면 거의 뭐 오늘은 장도 좋으니까 이거 뭐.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 유튜브에 보면은 단타 강의가 있죠. 그 여러 번 반복해서 들어보시면 기본적인 건 나와 있으니까.